오늘은 어 이거 누가 있죠?
세포가 있어요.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1교시는 미술이에요. 여기 종이 하나씩 드릴게요.
와, 미술이다.
자 자기를 닮은 펫을 그리는 거예요.
종이다. 저기요, 네.
알았어요.
펫은 놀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다.
해서 어디다 그래?
아이고 아!
네, 어디다 그래?
맨 뒤. 뭐 그리는지 한번 발표해볼 사람 손.
나야!
그래 여기.
나야!
자 그러면은 여기 오작가. 자 뭐 뭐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나는요, 제가 가지고 있는 바다의 천사를 그렸습니다.
자 바다의 천사는 아이고 여기 있죠.
아까워요.
그럼 이번에는 채토가 발표해 볼까요?
네. 저는요, 제가 가지고 있는 펫인 냥냥이를 그려봤어요.
오 박수 박수
고양이가 귀엽네.
여러분 급식 시간이에요. 선생님 따라오세요 한 줄.
찌?
네, 아! 오늘 마라탕 나온대.
자 여기 하나씩 앉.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자 여기 앉으세요.
야, 뭐야, 마라탕 나온다며.
선생님이 급식 줄게요.
냠,
이거 닭도리탕인데?
자 나는
야.
냥냥.
채토부터 줄, 줄게.
어, 맛있다. 고양아, 맛있지?
냥냥. 어, 샌드위치네.
고양아, 맛있지?
여기 앉히고.
고양아, 맛있지? 고양아, 맛있지?
냠냠냠.
얘들아 선생님 먼저 가 있을게요.
너무 맛있어서 춤이 절로 나오네.
네. 이때다. 해.
댄스, 댄스, 댄스.
정서에, 정, 얘 너 뭐해?
지켜보는 중.
어? 야, 급식실에서 그걸
얘들아 너희 뭐해?
아, 아, 들켰다.
좋겠다. 어,
얘들아 물병 물 하나씩 먹어.
얘 이상해요. 얘 이상해요, 선생님. 얘 이상해요.
춤 안 출까요?
얘들아 물 하나씩 먹어.
예.
예.
그,
청소야.
얘들아, 이번엔 도서관에 가서 책 읽기 수업할 거예요.
냠냠 청소해야
선생님 따라오세요.
네.
자, 여기 앉아서 같이 책 보세요.
네. 뭐 보지?
어, 나 샌드위치 왜 들고 있지? 아.
나는 그동안 차려.
음, 책 찾아봐야겠다. 선생님,
아, 왜?
혹시 땡땡땡의 모험 책 있, 있는지 봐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어디 보자. 어, 여기 없고. 어, 여기 있다.
아, 감사합니다. 봐야지.
말기.
여러분, 이번에는 코딩 수업이에요. 여기 앉으세요. 앉았네.
아, 네.
음,
여러분, 여기는 엔트리를 할 거예요.
예.
엔트리다.
근데 여기서,
이게 앉으면 되죠?
여기, 여기서 학교 상황극을 만들면 돼요.
네.
선생님 컴퓨터로 확인 중.
네, 몰래 폰 해야지.
딱,
몰래 핸드폰 해야겠다.
음, 양치 재밌다.
오작가야.
어, 어, 네.
뭐 핸드폰을 꺼내고 있니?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죽었다.
네.
어? 와, 채토야 진짜 잘 만들었다.
후후.
저도 잘 만들었어요.
어, 다 만들었니?
네. 시랑시랑 시러랑 시크릿 도도예요.
오, 정말 잘했어. 얘들아, 이번에는 자기 펫들, 펫들을 만나러 갑시다.
어, 엄마 왔다.
음.
나이스. 어, 누구세요? 어, 왜 이렇게 많아?
자,
나갈 정도야.
여러분, 얘,
어?
이 친구 들고 일리 오세요.
망걸렸네. 선생님, 수업 끝났, 학교 끝났는데 왜 돈 안 치죠?
이제 마지막 수업이에요.
잠깐만.
네.
버그가 걸려서 조금 나갔다.
선생님, 원래 이렇게 출석이 많았나요?
저기 여러분들, 제가 버그가 걸려서 조금 나갔다 올게요. 선생님 기다리세요. 저 화장실 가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아, 아. 여러분, 어, 오늘 수업 재밌게 했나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놀이터에서 가는 거 한번 해봅시다.
어디 계세요? 네.
그럼 모두 바, 바바, 바바.
너무, 봐봐.
아, 제발.
안녕.